같이 가려고? 가자, 그러면. 가자. 가자. 그렇지. 가보자. 어이구, 잘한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가 단석산 공영 주차장입니다. 평일이라 조용합니다. 화장실이 있네요. 저는 오늘 여기에 주차를 하지 않고 신선사 방향으로 가다 보면 공원 지킴터 가기 전 갓길에다가 주차하려고 합니다. 일단 신선사 방향으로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여기가 오덕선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도 지나가야 합니다. 저 위에 공원 지킴터가 보입니다. 저는 이 부근에 주차를 하겠습니다. 조금 전 단석산 공영 주차장에 도착을 해서 저는 다시 신선대 방향으로 1.5km 이상 위쪽 방향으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오시면 오덕선원을 지나 한 300m 오시면 공원 지킴터 가기 전에 갓길에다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저는 평일이라 <laughs> 저기에 주차를 했습니다. 사륜차는 신선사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그 외의 차량은 <laughs> 들어가지 못합니다. <laughs> 자, 저기 보이는 곳이 공원 지킴터입니다.
가보십시오. 상당히 고봐야 돼.
그리고 주차는 원래 여기에는 몇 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할 수 있습니까? 여기는.
요거는 저 이제 쉽게 말해 한 세 대까지 지나서 저 밑에는 가능한데 여기는 주차하고 보통 한 세 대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저 공간은 차고 하면 이제 예, 회차를 쓰기 줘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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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회차. 예, 맞아, 맞아. 아, 세대는 가능하다. 여기에도 차가 한 3대 정도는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자, 아래에 하시고 조금만 <laughs> 걸어오시면 된다고 하네요. 여기는 회차 구간이기 때문에 주차를 많이 못하고 3대 정도는 가능합니다. 여기가 단석산 공영주차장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주차를 하지 않고 여기에서 공원 지킴터 바로 아랫부분에 1.5km가 됩니다. 이 거리가. 저는 여기에 주차를 했습니다. 그래서 신선사를 지나서 단석산 정상까지 갔다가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화이팅! 굉장히 가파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경주 건천읍에 위치한 단석산의 막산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단석산은 전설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김유신 장군이 칼로 바위를 쳤더니 갈라졌다는 그런 전설입니다. 그래서 단석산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신라 때 화랑생들이 수련한 장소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오늘 이 단석산이 어떤 산인지 제가 후딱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주차한 곳에서 14분 정도 되는 지점입니다. 단석산 지구 세부 안내도 가파릅니다. <laughs> 이야, 빡세네. 포장길, 임도길인데 굉장히 가파릅니다. 왜 지킴터에서 일반 차는 출입을 제한하는 줄 이제 알겠습니다. 야, 정말 가파릅니다. <laughs> 어휴.
야, 정말 가파르다. <laughs> 여기가 신선사 주차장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 21분 걸렸습니다. 정상까지는 1.4km 남았습니다. 그래. 자. <laughs> 아이고, 그래. 가자. 올라가자. 가자. 강아지 한 마리가 <laughs> 억수로 반겨줍니다. 절 입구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신선사입니다. 저기가 마애 석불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정상은 산신각 미역정 방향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마애 석불 앞 데크 길로 따라와서 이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저기가 마애 석불입니다. 신선사에서 100m 정도 왔네요. 이제 정상까지는 1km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주차한 곳에서 29분 걸렸습니다.
여기서부터 가파른 등산로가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같이 가려고? 가자, 그러면. 가자. 그렇지. 가보자. 어이구, 잘한다. <laughs> 강아지와 함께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절에서부터 계속 <laughs> 앞장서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laughs> 대단한 우리 강아지입니다. 가자. 저 강아지가 내가 서면 자기도 서고, 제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 앞장서서 <laughs> 안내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착하다. <laughs> 큰 바위 하나를 만났습니다. 이 큰 바위 뒤쪽에 이정표가 하나 있습니다. 단석산 600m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40분 걸렸습니다. 계속해서 오르막 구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차한 곳에서 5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정상까지는 300m 남았습니다. 참꽃나무 군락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야, 좋다. 정상 부근에는 내린 눈이 녹지 않고 꽁꽁 얼어 있습니다. 저 뒤쪽에는 조망이 트였습니다. 바람이 세차게 붑니다. 우리 강아지가 끝까지 저하고 의리를 지킵니다. <laughs> 정상까지, 야, 우리 강아지 길 안내견입니다. 너무나 대견스럽습니다. <laughs> 정상석이 보입니다. 단석산 정상까지 1시간 걸렸습니다. 오늘의 우리 일꾼 강아지. 아이고 그래, 정상까지 온다고. 아이고 고마워. 응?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야야야야. 오늘 우리 강아지가 저하고 같이 정상에 왔습니다. 너무나 대견스럽습니다. 먹어 먹어. <laughs> 잘 먹네. 하산하자. <laughs> 단고개 오케이 그린 연수원 청주사에서 올라오는 코스네요. 저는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가자. 단석산 정상에서 물 한 모금 마시고 하산합니다. 우연찮게 우리 신선사에서부터 예쁜 강아지랑 함께 정상까지 왔습니다. <laughs> 정말 똑똑합니다. 길 안내견입니다. <laughs> 하산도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서 뵙겠습니다. 빨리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자, 빨리 가자. <laughs> 아이고, 우리 강아지가 정말 착합니다. 가자. 가다가 멈추고, 제가 가까이 가면 가서 또 멈추고, 완전 등산길을 안내하는 안내견 같습니다. 너무나 대견스럽습니다.
오늘 함께 정상 가줘서 고마워. 아이고, 그래, 다음에 또 보자. <laughs> 큰일 났습니다. 막 이렇게 돌아가라고 소리 질러도 안 됩니다. 아마 제가 주차한 곳까지 함께 할 모양입니다. 돌아가 이제 빨리. 어? <laughs> 가야지. 계속 오면 어떡하냐. 걱정입니다. <laughs> 공원 지킴터가 보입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이 강아지 정상까지 저하고 갔다가
아, 주인도 없는 개라도 저 한번 보이더라고요.
하산 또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
난 절개인 줄 알았는데 절개가 아니군요.
주인도 없는 개라서.
아, 그래요?
근데 지금 가끔 한 번씩 보이네요. 잡을 수가 없고, 예.
정상까지 갔다가 근데 가길래 나 절개인 줄 알고 안내도 잘해요. 정상까지
그래, 저 밑에서 한 번씩 너무 올라와서 안 되네.
안내도 잘하고. <laughs>
저리가 잡을 수가 없어요, 저거.
그래요.
예, 저거.
빨리 올라가. 저래 가는 게 낫다. 단석산 산행을 마치고 제가 아침에 주차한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총 산행 시간이 휴식 촬영 포함해서 1시간 50분 걸렸습니다. <laughs> 말 잘 듣는 강아지랑 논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한 산행이 되어서 감사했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